여기 보이는 남자가 주인공인 바로 지동철입니다. 그는 북한에서 내려온 탈북자죠. 그리고 이 여자는 탈북자를 주제로 취재를 하는 최경희 기자입니다.
이 고생을 왜 해야 되는 건데요?
탈북자인 지동철은 생계를 위해 대리운전을 하며 생활을 하고 있었죠. 한편 탈북자 출신의 성공한 박 회장은 지동철에게 자기 밑에서 있는 게 어떠냐고 물어보지만 그는 거절을 합니다.
쉬운 줄 알아?
있고 좋습니다.
대리운전하는 걸?
기사 양반 체하겠어요.
하고 그만 들어오라!
그리고 이렇게 지동철은 박 회장의 집까지 데려다 주는데,
생각해 주시는 거 출신이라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아들 생각나신다고.
그리고 리강조라는 사람의 주소가 적힌 쪽지를 건네받게 되고,
그리고 퇴직금.
그런데 씨씨티비가 꺼진 것을 발견한 지동철. 이 시각 박 회장의 집에는 누군가가 침입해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지동철이 뭔가 수상함을 느끼고 다시 박 회장의 집으로 들어오는데, 이때 박 회장은 힘들게 숨을 내쉬며 지동철에게 땅에 묻어달라며 수상한 안경을 건네주죠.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과연 그는 누구일까요? 한편 경찰이 들어왔지만 수상함을 느낀 지동철.
아저씨, 그거 이리 줘봐요.
이거 뭔지 알고 달라고 하십니까?
예전 물건은 원래.
결국 이렇게 지동철은 이곳에서 도망 나오죠.
네, 시간을 주십시오.
널 다 깨울 일 있어.
기무사 연결해.
여기 보이는 이 남자는 간첩을 잡는 전문가 민대령입니다.
잡아야 될 놈이 있다고. 그놈 이름이 지동철입니다.
그리고 김석호라는 사람은 이 일이 북한과 관련 있음을 확신하는데,
직접 가서 물어보겠습니다.
그건 자유지만 돌아오시면 체포되십니다.
협박하시는 겁니까?
예.
회장님이 살해당하셨습니다.
알고 있어요. 어디에요?
듣기만 하십시오. 님이 건넨 물건이 있습니다. 전 할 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사당국은 지동철을 범인이라고 확신을 했고,
안 받네. 야, 네가 한번 해봐.
가요.
아홉 시를 기해 범인 검거를 위한 수사본부가 편성이 됐습니다. 박 회장은
이렇게 김석호라는 사람은 지동철을 잡기 위해 민세훈 대령을 불러들이게 되죠.
민세훈 대령입니다.
뭐야 저거? 건우 회장이 죽었다면서? 내가 얼마 전에 인터뷰 했었잖아.
어제 박 회장 만나러.
결국 지동철을 잡기 위한 작전들이 시작되고,
만 이곳으로 보내지는데 저도 지옥으로 불리는 곳이다.
지동철은 북한 요원 중에서도 상위 일 퍼센트의 엘리트 요원이었죠.
이곳에서 훈련을 마친 인원들은 활동을 하게 되는데,
그리고 과거에 해외에서 지동철과 민대령 사이에 있었던 유명한 사건이 있었죠.
지동철 민소윤 대령도 그때 일들이 떠오르는데,
네, 나가 목숨을 잃었고 그로부터 얼마 후 지 발로 망명을 했다. 그 사람이 우리의 타깃 지동철이다.
단서가 될 만한 것들은 보고하도록 해.
동철 집에서 총이 발견됐습니다. 그때 사용한 총 같답니다.
총에 묻은 지문 채취하고.
지동철을 만난 사람이 있는데요.
누구야?
원래 기자였는데
그리고 평소에 지동철과 접촉했었던 최경의 기자를 취조하기 시작했죠.
회복자들 계속 파고 다녔다며. 차까지 차려놓고 뭐하는 수작이야.
하지만 수사당국의 어이없는 질문들에 최경인 기자는 발끈을 하고,
살인사건이에요. 사람을 죽였다고요.
나도 아니까 입 닥치고 가만히 있어.
이 일에 끼어들어가지고.
그리고 김석호는 지동철이 박 회장에게 받은 안경이 어떤 물건인지 아는 듯 보이는데,
오랜만이다, 지동철.
과거의 민대령은 지동철에게 악연이 있습니다.
배 끝에 갔어라.
그러면 내가 너 죽인다.
이때 지동철은 민세훈 대령을 충분히 죽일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그를 살려두고 홀연히 사라졌었죠.
그때 일이니까 만나서 풀고. 왜 죽였냐, 박 회장.
회장을 죽인 건 내가 아닙니다. 누군가 있었습니다.
그걸 믿으라고?
죽이고 안경을 가져가려 했습니다. 삼익맨션으로 갑니다.
사실 민세훈 대령은 지동철이 범인이라는 확실한 증거조차 보지 못한 채 수사당국의 요청으로 지동철을 잡고 있는 상황이었죠.
나 진짜.
그리고 이 사람은 김석호가 보낸 사람입니다. 이 분야에서는 최고의 전문가죠. 리강조를 드디어 찾아냈습니다.
일강조.
한편 지동철이 탈북한 가장 큰 이유는 딸과 아내를 죽인 사람을 찾기 위해서였죠.
이름이 바뀌었구나. 이름은 바뀌었으니까. 말해보라. 이전에 뭐이라 그랬나? 마지막으로.
예민해 살려달라고.
그러고
네가 날 찾아내서 죽일 거라고.
더 할 말 없니?
그런데 이 중요한 순간에 김석호가 보낸 사람이 방아쇠를 당기고 이 틈을 타 리강조는 도망을 치는데,
어떻게 된 거야?
금방 빠져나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경찰까지 따라 붙기 시작했고,
씨씨티비 맨에 뛰어.
에서 서편 출구 쪽으로 이동 중.
지금 다 죽는 거야. 특히 뭐 하는 거야?
하지만 아내와 딸을 죽인 리강조를 반드시 찾아야 됩니다.
옷을 바꿔 입은 것 같습니다.
한편 지동철은 많은 요원들을 따돌렸지만 결국 김석호가 보낸 송정무와 마주치게 됩니다. 그렇게 격렬한 격투가 시작되는데 북한 최고의 요원이었던 지동철이었지만 송정무는 쉽지 않은 상대였죠.
우리 쪽 직결용 같습니다.
그런데 민대령은 자신도 모르는 또 다른 요원이 있다는 사실에 너무나 화가 나서 김석호를 찾아가게 되죠.
안경 뭐야?
민대령은 안경이 뭔지 물어보지만 김석호는 알려주지 않죠.
네가 관리하지. 그림 만드는 건 좋은데 들키지 마라.
교관이 나면서 살래. 졌으면 한번 이겨야지.
분명히 채널이 두 개야. 우리도 two 채널로 간다.
회장이 숨진 날 운전기사 지씨를 불러 유일한 목격자인지.
뭔가 이상함을 느낀 민대령은 수상한 증거물들을 의심하기 시작하는데,
숨어서 많지. 예수는 어떻게 생각해? 역을 넣었던 그 당사자들 아마 불안하겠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탈북 경위 리포트?
왜 지동철이가 북한으로 들어갔잖아요. 채경이 말대로 애가 하나 있었네요. 김정은을 칠 수 있는 세력들을 제거했잖아요. 역시 지발로 들어가서 늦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이렇게 조국으로부터 버려진 지동철은 온갖 고문을 당하게 되고, 그런데 그는 아내와 가족까지 위험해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요.
내 행방을 알고 탈출을 하는데
지철은 뼈가 부러지면서까지 탈출을 시도하죠.
활동하다가 살해당한 제거 명령이 떨어진 거죠.
리광조?
하고 딸이 있었던 거고요.
결국 리강주의 손에 아내와 딸은 죽게 되었죠.
리광주 역시 탈북을 해요. 이나 괴로움이 심했겠죠. 여자 얼굴을 알아봤을 테니까 채경이 말이 다 맞았어요.
쫓던 놈도 그럼 저 그놈이겠구만.
집까지 왔지만 되돌리기에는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한편 지동철은 안경을 넘겨주는 대가로 리강조의 위치를 달라고 하는데,
안경을 넘길 테니 리광조를 찾으시오.
인지 뭔지 관심도 없고.
그렇게 생각할까요? 계신 비밀이 뭔지.
리광주 맞아요. 직결요원하고 같은 소속이고요.
리광조 빨리 찾아.
이가 해고당한 이유가
이제는 민세훈 대령도 사건의 범인이 지동철이 아닌 김석호가 다 꾸민 일인 걸 알게 되죠.
이 아니라 김 실장이었던 거고.
그런데 지동철은 최 기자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도와주시겠습니까?
채경이가 차로 이동 중이랍니다.
싹 따라붙어.
여기 보이는 이 남자 역시 김석호가 보낸 특수요원입니다.
거의 도착했어.
앞쪽으로 질주 중입니다.
지동철은 경찰을 따돌리기 위해 택시에 핸드폰을 일부러 떨어뜨렸고,
왜, 왜 이래요? 위반 한 번 했는데.
그리고 지동철은 최경희 기자의 도움을 받게 되는데,
종이가 하나 붙어있죠. 옆에 보면 계단이 있습니다.
경이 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지동철과 요원들의 엄청난 차량 추격전이 시작됩니다.
이쪽으로 나가면 어디야?
동영상아 뒷길이요.
사마차 앞에서 막아.
계단! 계단!
지동철이 다행히도 가까스로 민세훈 대령을 따돌리고 빠져나올 수가 있었죠.
반갑습니다. 하려고 하셨던데 심하죠 우리가. 다 때려치고 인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이유가 대체 뭔지.
지금 보면 건넸다는 문제의 안경입니다. 눈으로 보면 투명하지만
한편 그때 건네준 안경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게 되는데 이 안경에는 놀라운 화학 공식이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개발 성공한 무기는 비로 인한 무력화를 가능하게 한 신종 화학탄입니다. 그러니까 그 안경에 화학무기를 만들 수 있는 공식이
같은 것이 발견됐습니다.
그런데 김석호는 자신을 의심하는 민세훈 대령을 협박하기 시작하죠.
말들이 많더군요. 철이 살아 돌아가고 살아 돌아온 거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그러니까 간첩이 됐구만. 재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조사가 진행 중에 있어요. 군사재판이 열릴 것입니다.
한편 김석호는 이강조에게 가족과 같이 함께 살게 해줄 테니 지동철을 깨끗이 마무리해달라고 협박을 합니다.
어쨌든 잘했어. 내 가족들이 도착했으니까 와야지. 재경이는 뭐 같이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깨끗하게 처리해.
지동철은 예전에 아내가 좋았던 기억들이 떠오르는데
또 안 사갖고 왔지요? 내가 다 일러 바칠 겁니다.
아버지 왔다.
그리고 민세훈 대령은 증거물이 조작되었다는 사실을 듣게 되죠.
발견된 것으로 봐서 알리를 돼야 모양이야. 실전에 이미 죽었다고. 지문은 지동철 건데 지문은 딴 사람 거야. 놈이 진짜로 쏜 놈일 거야.
무사한 곳으로 보내. 지문이요?
강전 찾았습니까?
찾았지. 그러니까 만나봐라. 죽기 전에.
그런데 김석호의 요원들은 최경의 기자가 머무르는 곳을 결국 찾아냈고
철이 어디 갔네?
바로 이 순간에 지동철이 나타납니다. 한때는 같은 엘리트 북한 요원의 동료였지만 지금은 아내와 딸을 죽인 원수가 돼버린 상황. 이렇게 지동철은 그토록 바랬던 아내와 딸의 복수를 결국 하게 되죠. 이강조는 마지막으로 죽기 전에 지동철에게 미안한 감정이 있었는지 딸이 살아있다고 말해주는데
말했잖데 죽을 놈이 거짓말하겠네. 살아있다. 정말로. 팔아넘긴 것도 죽인 것도.
이강조의 말대로라면 아내와 딸을 죽이라고 지시한 사람은 바로 김석호였던 것입니다. 용의자. 과연 지동철은 이 위기를 극복하고 사랑하는 딸을 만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민세훈 대령은 왜 그토록 김석호 실장이 안경을 찾으려고 했는지 알게 되죠.
받으려고 했던 게 그거였어. 화학무기 공식. 물건을 가지고 튀었다? 동철이 끼어든 거지.
지동철은 이렇게 가까스로 경찰을 따돌렸지만 또 다른 특수요원이 그를 뒤쫓고 있었는데
죽는 거야.
그런데 이렇게 두 차량은 정면으로 충돌을 했지만 외제차였던 지동철의 차량은 멀쩡하게 빠져나올 수가 있었죠. 그리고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게 된 지동철은 한강으로 몸을 던졌고,
한강으로 뛰어내린 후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살인 용의자 지동철을 쪽팔리게. 나... 에이!
사실 이 안경 속에 숨겨진 화학 공식은 무기가 아닌 어떠한 땅이든 쉽게 재배가 가능하도록 개량된 볍씨였던 것이었죠.
생화학 무기가 될 수 있는 탄죽이요. 역을 돌려주는 미생물. 오늘날 새로운 공식이에요.
식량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묻어달라는 거였어.
이거면 전부 해결할 수도 있겠네요.
한편 김석호는 생화학 무기가 아닌 볍씨라는 소리에 빡이치게 되고,
무기가 아니라 개량종이었다고! 내 말 똑바로 들어! 벽시 개량종이야. 당신 한 거야, 알았어? 오백억 현찰로 준비하라고. 주로 사용하는 총기입니다. 경찰의 지문과 최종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동철은 자신의 딸이 어디 있는지 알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내 주인공이 좀 쓰냐? 어차피 넌 날 못 사. 내가 죽으면 못 찾을 테니까.
날래다다 봐라.
이곳에는 적이 너무 많았죠. 민세훈 대령은 자신을 협박까지 한 김석호 실장의 등을 돌리게 되고,
미친 새끼. 없애려고 했는데 손총에 맞아 죽는 거니까 자연스럽고.
내가 특종을 뿌릴 겁니다.
한편 최경희 기자는 김석호 실장이 이번 사건을 모두 꾸몄다고 폭로를 했죠.
계획한 사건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석호 실장과 모의한 뒤 실장은 대가로
없음 소리가 달라. 한번 느껴봐. 되찾게 된 기분.
총알도 없는데.
아니.
그런데 지동철이 갑자기 여기에 끼어듭니다.
까봐.
알아됐네. 어디다 파라니?
보자. 여기까지 온 거지.
아이 말하겠니?
이 중요한 순간에 저격수가 방아쇠를 당겼고,
내가 물 몇 개나 들어놓은 줄 아냐? 이 나라는 있는 놈이 이기는 거야.
이때 민세훈 대령이 지동철에게 총을 건네주죠. 이렇게 결국 김석호는 죽게 됩니다. 한편 지동철은 딸을 만나지 못한 채 잡혀가게 되는데,
알아보라고 한 건 여기.
내가 유명한 애들 주소예요.
정리하고 와. 주소!
그런데 예상치 못하게도 민세훈 대령이 어떤 주소가 적힌 쪽지를 건네줍니다.
살 테니까 잠깐 있어. 마, 이 새끼야 정들어.
이렇게 민세훈 대령은 일부러 지동철이 도망갈 수 있게 틈을 주죠.
그러실 거냐고.
갔다 왔더니 도망갔더라고.
뭐라고요?
도망갔다고! 도망!
정말 미치겠네.
그리고 지동철은 주소가 적힌 곳으로 가게 됩니다. 바로 이 꼬마 녀석이 지동철의 딸입니다. 한 번도 본 적은 없지만 아내를 닮은 딸을 단번에 알아봤죠. 그런데 지동철은 이미 딸은 찾았지만 이곳에 잡혀있는 다른 아이를 구하러 가면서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이 영화는 조국의 배신을 당하고 자신의 아내와 딸의 복수를 하기 위해 탈북한 지동철이라는 주인공을 멋진 액션과 스토리로 잘 풀어낸 영화였습니다. 다소 액션 장면과 추격신이 너무 많다는 생각도 살짝 들긴 하지만 아주 볼만한 영화였습니다. 지금까지 영화 용의자 리뷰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